네, 지금부터는 표본을 한 개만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보죠. 표본이 뭐였죠? 표본. 표본이 뭐였냐면 뽑는 거였죠. 자, 지금까지의 무슨 스토리텔링을 가지고 설명한다면 표본 한 개라는 것은 뭐냐면 반장 한 명이 자기네, 자기네 학급만 다, 담당을 해서 뽑는 것을 우리 지금부터 표본 한 개를 좀 해보죠. 자, 다시 아까 우리 이렇게 있어요. 교장이 학년 전체의 평균 가지고 와라. 근데 학년 부장이 시간이 없어가지고 각 학급의 반장들을 불러서 자, 여러분들 도와주세요. 여러분들 어, 각 반에 돌아가서 딱 표본 두 개씩만 해서 조사해서 가지고 오세요. 그 표본 주, 두 개, 바로 걔를 지금부터 우리는 걔만 지금부터 좀 해석을 좀 해보자. 걔만. 그러니까 얘는 반장 한 명이야. 반장 한 명. 반장 한 명의 와 글씨 것만 지금부터 해석을 좀 해보자. 반장 한 명의 것. 자, 얘가 표본이고요. 자, 얘가 표본입니다. 이 표본이 뭐였냐면은 반장 한 명, 한 명이 지금 가지고 온 거야. 근데 아까는 우리가 두 명이라고 했지만 지금부터는 n명이라 해보죠. 자, 첫 번째 어떤 애의 것 점수, 어떤 애 점수, 띵띵띵, 엑스엔까지 n명이에요. n명. 요즘 이해가니? 아까는 두 명이었고 지금 n명이라고. 얘를 지금부터 반장이 장난친다고 어떻게 했냐면은 이 자료를 가지고 학년 부장 선생님께 갖다 드려야 되는데 얘는 뭔가 수학, 특히 통계에 관심이 있는 반장이었던지 얘는 지 혼자 일단 표를 만들어 본 거야. 지 혼자. 지 혼자 표를 만들어 봤고요. 지금 엑스 원, 그리고 엑스 투, 띵띵띵, 얘가 엑스엔이고요. 이런 표에서 아래는 확률 갔었죠. 근데 현재 얘는 n개를 조사한 것이기 때문에 얘는 n분의 한 개, 얘도 n분의 한 개, 점점점, n분의 한 개를 볼 수 있겠네요. 까지 이해가, 이해가 됐음? 자, 지금부터 그 반장이 지네 반 n명을 뽑아서 표를 가지고 왔는데 그걸 또 장난친다고 얘가 얘를 가지고 또 평균 내볼게요. 평균. 걔를 우린 지금부터 표본 평균이라고 한다고 배웠죠. 표본 평균이었고요. 얘는 이 엑스바가 되는 거죠. 오케이, 콜? 이 엑스바. 근데 여기 지금 이 평균이에요. 평균. 평균. 이 표에서 평균은 위, 아래가 된다. 제 선생님 옛날에 말씀드렸죠. 위, 아래. 얘도 똑같아요. n분의 일 엑스 원, n분의 일 엑스 투, 띵띵띵 n분의 일 xn이 되죠. 오케이? 표본 평균. 따라서 이걸 지금부터 간단하게 이렇게 시그마를 이용해서 쓸 수도 있다 정도만 받아들이죠. xi 뭐 쓸 수 있다 정도만 이해하면 됩니다. 자, 두 번째 표본 분산 해보죠. 표본 분산. 표본 분산. 이 표에서 표본 분산 해볼게요. 표본 분산. 얘는 뭐냐면 x바에 대한 표본 분산 이렇게 해보자. 어, 아니죠, 아니죠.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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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자, sorry. 얘는요, s의 제곱 이렇게 쓴대요. s의 제곱이고요. 봐봐라. 이 브이엑스가 뭐였죠? 이게 모분산이었죠. 모분산. 그리고 브이엑스바는 뭐였냐면은 이거는 표본 평균의 분산이었어. 표본들이 아까 많았잖아요. 표본, 표본. 얘가 일 번 반장이 조사한 거, 이 번 반장이 조사한 거, 삼 번 반장이 조사한 거, 여기에서 x바, x바, x바. 이걸 가지고 평균된 게 브이엑스바였고요. 지금은, 지금은 요거, 요거 자체에서 요거 자체 분산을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자체 분산. 이거를 s의 제곱이라 쓸게요. 이렇게 쓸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얘는 시그마 제곱이라 쓰는 거잖아. 시그마 제곱 분산은 표준편차 제곱인 거잖아요. 똑같이 우리는 s 제곱 쓸 거고요. 얘가 바로 얘가 표본 분, 얘가 표본 표준 편차네. 표본, 아유, 안 쓸게요. 표본 표준 편차 여러분들 쓰세요. 자, 지금 요 상황들을 다 이해를 해야 돼요. 근데 이게 지금 책 보면 너무 어려워. 저도 이거 공부해 진짜 몇 년 걸려서 몇 년. 자, 어쨌든 자 보세요. 자, 표본 분산은 우리가 위, 위, 아래, 위, 위, 아래 평, 빼기 평균 제곱 했었죠? 위, 이, 아래 빼기 평균 제곱. 자, 그거는 간단하게 쓰면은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n분의 일 시그마 i는 일부터 n까지 xi 빼기 x바 제곱 이렇게 할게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 우리 원래, 자, 원래, 자, 할 게 너무 많죠? 자, 원래 분산의 정의가 뭐였냐면, 분산의 뜻이 뭐였냐면, 우리 옛날에 배웠어요. 원래 분산의 뜻은 시그마 x 변량 빼기 평균 제곱에서 여기다 n분의 일 확률 구했었죠. 이게 바로 원래 분산의 뜻이었는데, 얘가 지금부터 좀 조절 좀 하면 조작. 자, 조작하면 요 n분의 일을 앞으로 꺼낼게요. n분의 일 시그마 xi 빼기 m 제곱 요거네요. 이렇게 조작할 수 있죠? 자, 근데 지금부터 선생님 학교 다닐 때는요, 얘가 표본 분산을 배웠어요. 선생님이 학교 다닐 때에는 얘가 표본, 표본 분산이라고 배웠는데 갑자기 어느 날 얘로 바뀌었어. 육 년 전, 칠 년 전. 자, 칠 년 전에 갑자기 이걸로 바뀌었어. 근데 이 과정은 잘 몰라요. 왜 n분의 일로 바뀌었나? 그건 대학계, 대학 때 가서 배우는 거고요.
어, 왜 n분의 일로 바뀌었냐면은 얘보다 얘가 조금 더 정확하대요. 자, 나도 몰라. 자, 이건 저도 몰라요. 외웁시다. 어쩔 수 없어요. 외워, 외워야 돼. 이건 대학생들, 교수님들이 탐구, 탐구하는 거야. 우리는 그냥 그 사람, 그 사람들의 아이디어를 그냥 가져다 쓰죠. 아, 진짜 몰라요. 책 어느 곳 봐도 안 나왔어. 고등학교 과정에서 이걸 설명하는 책이 없어요. 저도 몰라요. 알겠죠? 진짜 저도 몰라요. 자, 얘를 이걸로 바꿔서 푸는 게 훨씬 오차가 준대요. 따라서 표본 분산은 얘가 되는 거야. 자, 이 공식을 외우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이 상황을 현재 외워야 된다. 이 상황은 반장이 지 혼자 장난치는 거다. 알겠죠? 자, 그게 더 중요한 거예요. 지금 요 상황은, 자, 요 상황은 뭐가 되는 거냐면 반장이 한 학년 부장님께 갖다 드리기 전에 얘는 반장 지 혼자 장난치는 거야. 반장 혼자. 표본 한 개를 현재 해석하고 있는 거예요. 반장이 혼자 장난친 결과가 되는 거라고. 까지 이해할 수 있겠어요? 자, 됐죠? 자, 이제 또 이제 중요한 게 있는데, 또 중요한 거 맨날 중요하잖아요. 미치겠네. 자, 또 하나 중요한 거 봅시다. 자, 이 표본 평균. 자, 우리가 이렇게 통계에서 표본을 가지고 쓰는, 표본을 이렇게 계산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걸 가지고 모집단을 추측하는 것 또는 추정한다고 우리가 아까 아, 마, 말했죠. 추정한다고. 근데 이걸 가지고 모평균은 추정이 안 된대요. 나도 몰라요. 저도 몰라요. 자, 표본 평균 반장이 지 혼자 가지고 지 학급의 평균을 낸 것을 가지고 만약에 우리 학급에 만약에 수행평가가 삼 점이야. 어, 그렇게 할 수 있잖아요. 반장이 지 혼자 장난친다고. 어, 우리 반 평균이 수행평가 삼 점이네. 그러면 우리 학년도 삼 점일 거야. 그런 말이 안 된다는 거야. 오케이? 이해가 되죠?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 보세요. 또 얘가 또 진짜 기가 막히게 좀 진짜 좀, 좀 우리를 좀 당황스럽게 하는데요. 이걸로는 분산 제곱이 추정 가능하대요. 와, 진짜 무슨 소리냐. 말이 안 되지, 사실은. 하지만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일 수밖에 없어요. 자, 무슨 뜻인가 설명을 좀 해보자. 자, 우리 반에서 반장이 장난을 친다고 평균을 구해봤어. 근데 삼 점인 거야. 근데 그 삼 점 가지고는 학년 평균을 추정할 수는 없어요. 지금 반장이 혼자 장난치고 있다. 근데 우리 반 표본을 가지고 그 반장이 분산을 구해봤더니, 우리 반의 분산을 구해봤더니 그 분산은 학년 분산과 백 퍼센트 일치한대요. 학년 분산과 백 퍼센트 일치한대요. 와, 진짜 저도 몰라요. 저, 저도 몰라요. 즉 무슨 뜻이냐면 S의 제곱과 시그마 제곱은 동일해. 이거 좀 부연 설명해서 써볼게요. 학년 분산과 학급 분산이 무조건 같다고요. 얘가 바로 모분산이고요. 얘가 바로 표본 분산이 되는 거죠. 오케이? 이거 알아야 됩니다. 아셨어요? 자, 지금까지 상황 좀 정리 좀 해보자. 자, 다, 다시 어, 알겠죠? 아, 진짜 중요하다. 자, 진짜 중요하다. 자, 지금까지 상황 정리해볼게요. 정리. 자, 정리해볼게요. 얘가 현재 모집단, 얘가 모집단이 되고요. 모평균 M 있었고요. 모분산 시그마 제곱 있었고요. 표준편차 제곱인 거죠. 자, 표본 있죠. 표본. 표본. 이게 학급 전체인 거다. 얘는 일반 반장이 뽑아낸 거야. 그럼 여기에서 평균이 있겠죠. 표, 표본 평균. 표본 평균. 얘는 X바라 말씀드렸죠. X바. 그리고 표본 분산이 있어요. 반장치 혼자 조사한 표본 분산이 있다고. 표본 분산은, 분산은 기호가 S의 제곱이었어요. 오케이? 자, 그럼 지금, 지금 이, 이 관계가 중요하다. 이걸 가지고 요 M은 추정이 안 돼. 이걸 가지고 얘는 추정이 돼. S는 시그마는 시그마는 S랑 요 대문자 S예요. 대문자 S. 자, 이거 대문자 S다. 자, 대문자 S랑 똑같아요.가 되는 거죠. 근데 일반 반장이 있는 게 아니고 또 다른 표본이 있을 수 있죠. 있죠. 이반 반장이 하는 것들 이렇게 있을 수 있지. 여기도 얘가 존재하고요. 또 표본 또 있을 수 있잖아. 아까 우리 반 열여섯 개 썼죠? 얘도 표본이 있을 수 있고요. X바가 있고요. 이렇게 많이 있겠네. 까지 됐죠? 요 상황에서 요 X바들을 가지고 이 X바들을 가지고 또 평균 내면은 X바를 가지고 또 평균 내는겠지? 이게 바로 뭐였냐면 표본 평균의 평균. 와, 말장난이 아니에요. X바들에 대한 평균인 거야. 요 X바, 요 X바, 요 X바의 새로운 평균이야. 표본, 글씨 좀 잘 쓰면 좋을 거다. 표본 평균의 평균이 있고요. 자, 브이엑스바가 있어서 브이엑스바. 이거는 이 X바, X, X바, X바, X바들을 가지고 표본 평균들을 가지고 분산된 거죠. 분산. 됐죠? 요 분산과 요 분산의 의미가 같지 않아요? 공통점이 없어. 요 분산과 요 분산의 의미가 달라. 이 분산은 X바를 가지고 평균을 가지고 분산된 거고요. 이거는 자체 내에서 생으로 분산된 거야. 얘는 점수로 각 반에서 한 반에서 점수를 가지고 분산된 거고 얘는 평균을 가지고 분산된 거예요. 의미가 달라요. 자, 여기서 또 이제 어떻게 추정할 수 있냐면 이거랑 이거랑 일치했어요. 일치.
이렇게 두 개가 일치했고요. 자, 이제 얘가 조금 이제 좀 중요한데요. 자, 굵게 써볼게요. 물 굵게. 이렇게 갈 때요. 곱하기 n을 해주면 똑같았어요. 여기에다가 v x바에다가 v x바에다가 곱하기 n을 해주면 얘가 시그마의 제곱됐어요. 요 n이 뭐였냐면 표본 크기죠. 표본의 크기. 표본 크기 봐라. 표본의 크기가 되는 거죠. 할 수 있겠어요? 이렇게? 자, 그럼 하나 좀, 하나만 좀 더 써보자. 하나만 더. 자, 정리해서 하나만 더 쓸게요. 요 빨간색 부분을 한 번 더 써보죠. 자, 빨간색에서 시그마 제곱은, 그러면 시그마 제곱은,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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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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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지. 자, 미안, 미안해. 다시 해보자. 아까 제가 뭐라 썼냐면요. 브이엑스엔은 얘가 음, 브이엑스바 이렇게 했었죠? 이거 지금 똑같지? 지금 요 n을 넘기는 게 지금 요 식인 거잖아. 자, 그리고요. 자, 여기서 뭐 하고 싶냐면 따라서 지금부터 얘는 분산의 값 지금 똑같다. 요거랑 얘랑 지금 같은 거예요. 왜냐면 요 시그마 제곱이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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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제곱인 거니까 이 n 넘기면 분모 n으로 넘어가잖아요. 자, 이걸 지금부터 루트를 씌워서 요, 요 핑크색 식에다 루트를 씌워서 분산을 구할 거예요. 분산. 분산을 구하자. 그럼 지금부터 얘가 샥 그러면 얘가 브이엑스가 되는 거고요. n 되고요. 루트 샥에서 브이엑스바가 되죠. x바가 되고요. 따라서 자, 진짜 결론입니다. 진짜 결론. 자, 쓸 게 너무 많죠. 따라서 루트 n분의 얘가 분산 루트인 거니까 제가 시그마로 바뀌는 거죠. 그리고 얘도 분산 루트인 거니까 시그마로 바뀌고요. x바가 되는 거죠. 자, 이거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면 표준 편차가 왜 중요했냐면 우리가 표준화할 때 시그마가 중요하잖아요. 표준화. 그래서 자, 이걸 암기합시다. 앞으로 계속 만날 거예요. 자, 이거 암기합니다. 자, 얘는 상황이 뭐냐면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야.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 써주자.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는 루트 n분의 시그마. 루트 n분의 시그마. 이거 외울게요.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는 루트 n분의 시그마. 표준 편차의 표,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는 루트 n분의 시그마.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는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되겠어요. 음, 자, 문제 풀어볼게요. 자, 문제 풀어봅시다.
자, 현재 모 집단에서요, 평균이 오십이고요. 그리고 모 표준 편차가 이십칠이고요. 이렇게 해서 꺼낼 건데요. 크기가 구고요. 표본이 있고요. 여기에서 얘의 뜻은 이 엑스바고요. 그리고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는 시그마 엑스바가 되는 거죠. 그럼 여기에서 이 엑스바가 얼마예요? 를 묻고 있는 거고요. 시그마 엑스바는 얼마예요? 라고 묻는 거죠. 아까 설명드렸죠? 이것과 얘는 백 퍼센트 일치한다고. 이것과 얘는 백 퍼센트 일치해서 얘는 오십 된다 했죠. 그리고 자, 얘를 지금 제가 금방 막, 막 변태같이 좀 했잖아요. 변태같이. 얘의 뜻이 뭐였냐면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인데요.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는 루트 n분의 시그마 말씀드렸죠. 루트 n분의 시그마. 자, 써보자. 루트 n분의 루트 n분의 루트 n분의 시그마 이거죠. 따라서 삼분의 이십칠은 얘가 구라고 볼 수 있겠네요. 루트 n분의 시그마 외우고 계셔야 됩니다. 루트 n분의 시그마. 자, 또 풀어볼게요. 연습. 자, 얘는 지금 이 표는 이 표는 모집단 거예요. 모집단 거. 자, 여기에서 평균, 모 평균 구할게요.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할게요. 얘는 십분의 이십삼 나오더래요. 자, 분산 브이엑스 쓰면 되는데요. 브이엑스라 쓰면 좀 헷갈리니까 시그마 제곱 써보자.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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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위, 이, 아래, 위, 이, 아래, 위, 이, 아래 빼기 평균 제곱을 했더니요. 얘가요, 백분의 사십일 나와요. 제가 다 해봤어요. 제가 다 해봤어. 자, 그럴 때 무엇을 구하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냐면 엑스바에 대한 평균과 분산을 구하래. 자, 즉, 즉 엑스바에 대한 평균과 엑스바에 대한 분산을 구하래요. 그럼 얘는 무조건 얘랑 똑같다 말씀드렸죠. 십분의 이십삼. 그러니까 외워야 된다고. 그럼 쉽다니까 이렇게. 자, 얘는 어떻게 했냐면 루트 n분의 시그마 말씀드렸죠. 루트 n분의 시그마. 아, 근데 이거 좀 헷갈린다. 이거 따지 말자. 얘는요, 시그마 제곱 이렇게 할게요. 자, 근데 잘 보세요. 자, 잘 봐봐. 지금부터 얘가 중요합니다. 자, 초중요합니다. 초중요. 얘가 뭐라고 했지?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였죠. 얘는 루트 n분의 시그마였죠. 루트 n 사 루트 n분의, 그렇다면 여기에서 시그마는 십분의 루트 사십일인 거네요. 그럼 여기에다가 십분의 루트 사십일 써주자. 그럼 얘는요, 십 루트 사에다가 루트 사십일 되겠네. 오케이? 그러면 지금부터 요 노란색은 요 네모칸을 제곱하면 되죠. 즉, 까지 이해되죠? 얘는 분산인 거니까 표준편차 제곱해줘야지. 그럼 백, 사, 사십일, 결국에는 사백분의 사십일 이렇게 구할 수 있겠어요. 됐죠? 루트 n분의 시그마, 루트 n분의 시그마. 자, 하나 더 해볼게요. 자, 하나 더 해보자. 자, 이런 상황이네요. 음, 자, 정규분포를 따, 따르는 정규, 정규, 어, 체크가 안 되냐? 자, 다시 해볼게요. 정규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인 거야. 자, 그러면 여기까지만 봤을 때 우리는 이 모집단에서 정규분포를 따르는 거니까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 가운데가 현재 칠십이고요. 이 표준 편차는 현재 이십 됐죠? 얘는 모집단 안에 있는 거니까 얘는 x가 되는 거죠. 모든 변수. 자, 지금부터 얘를 표본으로 간다면, 표본으로 간다면 얘가요, 샤. 얘는요, x바가 되는 거고요. 표본 평균의 평균, 표본 평균 평균. 그럼 얘는 딱 갈라서 얘도 칠십이라고. 왜냐면 얘의 뜻이 모평균이었고 얘가 바로 표본 평균의 평균인 거니까요. 똑같지. 그럼 여기에서 이제 시그마 x바가 나와야 되는데 이 시그마 x바는 루트 n분의 시그마라고요. 루트 n분의 시그마, 루트 n분의 시그마. 따라서 얘는 이가 되겠네요. 까지 콜? 끝났네. 자, 끝났네. 자, 여기에서 이제 문제를 뭘 묻고 있냐면, 자, 이 상황에서 문제는 칠십사 이상이래요. x바에서 칠십사 이상이래. 그럼 여기서 칠십사 이상이라는 것은 샥 갈라서 칠십사가 되고요. 결국에는 이만큼을 구해라 라고 문제 볼 수 있겠네. 이만큼 구해라. 이거 어떻게 구하냐고. 표준을 가야죠. 자, 따라서 음, 아이고 잘 못 쓴다. 그지? 자, 표, 준, 화 해보죠. 표준화, 샥, 얘가요 Z로 바뀌고요. 영 되고요. 얘는 칠십사 빼기 칠십에다가 이것의 표준화니까 이를 갖다 써준다. 이거 쓰면 벌써 딱 끝, 끝난다. 딱 틀려요. 그럼 얘가 이가 되는 거죠. 근데 현재 이일 때 영 점 사칠칠이가 되는 거네요. 그러면은 이 부분이 영 점 사칠칠이. 그럼 답은 뭐가 되냐면 영 점 오 빼기 영 점 사칠칠이가 되어서 영 점 영이이팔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 오케이. 자, 이거 좀 중요합니다. 다시 좀 설명, 설명해 볼게.
자, 일단 모집단은 보통은, 자, 보통은 잘 보세요. 보통은 원래 사, 원래 이 표본이 필요한 이유는 이 표본을 가지고 뭐를 추정하는 거지만 사실상 문제는 어떻게 출제, 출제되냐면 대부분의 문제들은 얘가 주어지고요. 이 둘 관계의 공식을 통해서 얘를 만들어내야 돼. 걔가 지금 이거였고요. 가장 중요한 거 첫 번째 하나가 이 m과 이 엑스바는 똑같다 했고요. 자, 두 번째에서 여기에서 표준 편차가 이렇게 주어진다면 이것의 표준 편차는 루트 n분의 시그마다 고 되는 거라고요. 루트 n분의 시그마. 따라서 그 표준화된 얘가 정규분포를 새롭게 이루어주면은 여기 자체 내에서 다시 표준화 공식을 통해서 우리는 그 확률을 구할 수 있다라고 되는 거예요. 엄청 중요하고 다 외우셔야 합니다. 복잡하지 외우자. 그러면 쉬워집니다.